샬롬, QT 영상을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한 주간의 시간 속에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바쁜 시간 속에서 여러 많은 일정들 가운데에서 이번 한 주간도 너무 애쓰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서 쉼도 누리시고 특별히 오늘을 보내실 때에 내일 주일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하며 그렇게 내일을 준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오늘 본문을 보시면 8절과 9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영상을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 상식을 뛰어넘음을 보게 됩니다. 첫째로 장소가 이상합니다. 사르밧은 시돈에 속한 땅입니다. 시돈은 누구의 고향입니까? 바로 이세벨의 아버지 바알 숭배의 중심지인 옛바알이 다스리는 곳입니다. 이스라엘의 가뭄을 초래한 우상 숭배의 심장부 엘리야를 죽이려고 혈안이 된 원수의 땅입니다. 하나님은 왜 엘리야를 가장 위험한 곳으로 보내십니까?
두 번째로 대상이 이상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했다고 하십니다. 부자나 권력자가 아닙니다. 당시 사회에서 과부는 가장 가난하고 가장 힘없고 가장 보호받지 못하는 존재였습니다. 스스로를 지킬 수 없어 다른 이의 도움이 절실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과부가 엘리야를 공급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식과 계산이 끝나는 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시냇가를 말리시고 우리를 원수의 땅, 가장 불가능해 보이는 사르밧으로 인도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절망의 땅 한가운데에서 가장 연약한 한 사람을 통해 당신이 여전히 살아계신 여호와이시며 바알 따위와는 비교할 수 없는 만물의 주관자이심을 드러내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2025년 11월 22일의 시간 속에서 혹시 성도로 살아가지만 나의 그릿 시냇가가 말랐습니까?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한 사르밧을 준비하셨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기적, 통이 마르지 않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는 말씀에 순종하여 사르밧으로 갑니다. 10절을 보십시오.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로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엘리야는 그녀에게 물을 청하고 이어서 11절에서 결정적인 요구를 합니다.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이 요구가 얼마나 무서운 요구였는지 우리는 과부의 대답에서 알 수 있습니다. 12절은 오늘 말씀의 가장 핵심적인 구절 중 하나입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이것은 과장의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녀가 처한 냉혹한 현실입니다. 그녀는 지금 마지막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 나뭇가지를 줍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모든 소망, 모든 계획은 먹고 죽으리라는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그녀의 인생에 마침표를 찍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극심한 가뭄으로 모든 것이 말라버린 땅에서 마지막 남은 한 움큼의 가루, 마지막 남은 몇 방울의 기름, 그것으로 아들과 함께 마지막 빵을 만들어 먹고 이제 품위 있게 죽음을 맞이하려던 참입니다. 그녀의 통은 바닥을 드러냈고 그녀의 삶도 바닥을 쳤습니다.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나타나 말합니다. 그 떡 한 조각을 내게 달라. 이것은 단순한 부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시험입니다. 그녀의 마지막 생명줄을, 그녀 아들의 마지막 한 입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내어놓으라는 요구입니다. 우리가 의지하던 모든 것이 사라지고 내 힘으로 도저히 어쩔 수 없는 그 절망의 끝자락에 섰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절박하게 붙들고 있는 그것, 나의 마지막 한 움큼을 요구하십니다. 그것은 어쩌면 나의 마지막 남은 자존심일 수 있습니다. 나의 마지막 남은 시간, 나의 마지막 남은 재능, 나의 마지막 남은 재물, 혹은 원수를 향한 나의 마지막 미움과 분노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요구를 하시는 것처럼 보일까요? 왜 우리의 마지막 것을 원하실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그것을 빼앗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 마지막 한 움큼이 하나님보다 더 큰 우리의 우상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그 한 움큼의 가루에 달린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말씀에 달려 있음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 과부는 선택의 기로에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 즉 이것을 먹고 죽는 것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약속, 즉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믿고 순종할 것인가. 그녀는 자신의 절망을 붙들 것인가, 아니면 절망 속에 찾아오신 하나님을 붙들 것인가. 이 선택이 그녀와 아들의 운명을 결정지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선택은 2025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앞에도 동일하게 놓여 있습니다. 지금 무엇을 붙들고 계십니까? 바닥을 드러낸 통입니까? 아니면 그 통을 채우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까? 이 절체절명의 순간 엘리야는 하나님의 처방을 선포합니다. 13절과 14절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씀 안에 기적을 여는 세 가지 열쇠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두려워하지 말고입니다. 신앙은 두려움과의 싸움입니다. 과부는 먹고 죽을까 두려워했습니다. 현실의 가뭄과 텅 빈 통을 바라볼 때 두려움이 엄습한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선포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우리의 상황이 바뀌어서가 아닙니다. 상황을 주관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우리의 눈을 현실에 고정시키지만 믿음은 우리의 눈을 하나님의 약속에 고정시킵니다. 둘째, 먼저입니다. 엘리야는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떡을 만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매우 이기적인 요구처럼 들립니다. 굶어 죽어가는 엄마와 아들의 마지막 음식을 빼앗아 먹겠다는 것입니까? 그게 아니지요. 이것은 엘리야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세우는 신앙의 훈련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처음을 원하십니다. 물질의 처음, 시간의 처음, 마음의 처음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나머지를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과부에게 먼저 엘리야를 위해 떡을 만드는 행위는 내 생명의 주관자는 이 마지막 한 움큼의 가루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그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녀가 마지막 가루에 손을 대어 빵을 만들 때 그것은 단순한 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생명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제사였습니다. 셋째, 그 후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먼저 순종할 때 반드시 그 후에 복을 약속하십니다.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그리고 그의 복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14절의 약속을 보시죠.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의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것은 창고에 가득 쌓아두는 복이 아닙니다. 이것은 마르지 않는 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1년치, 10년치를 쌓아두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날마다 그 통에 손을 넣고 날마다 그 병을 기울일 때마다 그날 필요한 만큼 채워주시는 일용할 양식의 은혜를 경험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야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며 날마다 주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을 이기고 먼저의 순종을 결단할 때 그 후에 찾아오는 마르지 않는 그 은혜가 약속되어 있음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이 여인의 위대한 결단을 보십시오. 15절입니다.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성경은 그녀가 망설였다, 고민했다, 혹은 아들과 의논했다는 말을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라고 담백하게 기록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성과 경험을 내려놓았습니다. 먹고 죽으리라는 절망적인 계획을 폐기했습니다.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마지막 한 움큼의 가루로 하나님의 사람을 위해 먼저 떡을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녀가 순종의 떡을 떼어 엘리야에게 주었을 때 그녀의 통은 다시 채워졌습니다. 그녀가 다음날 아침 두려운 마음으로 통에 손을 넣어 보았을 때 그곳에는 또다시 한 움큼의 가루가 있었습니다. 병을 기울이자 기름이 흘러나왔습니다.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3년이 넘는 그 끔찍한 가뭄의 시간 동안 그 작은 통과 그 작은 병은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은 우리가 모든 것을 다 갖추었을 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우리의 마지막 한 움큼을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내어드릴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사르밧 과부의 순종은 단지 자신과 아들의 생명만 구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3년 반 동안 공궤했습니다. 그녀의 순종이 없었다면 엘리야는 굶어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엘리야가 없었다면 갈멜산의 영적 전쟁도 이스라엘의 회복도 없었을 것입니다. 바알의 심장부에서 가장 연약한 이방 여인의 마지막 한 움큼 순종이 이스라엘 전체를 구원하는 역사의 물줄기를 바꾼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순종을 얕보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먼저 주님께 드리는 그 시간, 그 제물, 그 섬김이, 그 마음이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민족을 살리는 기적의 시작점이 됨을 고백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여인의 믿음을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마지막 남은 한 움큼을 드렸더니 채워주시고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갚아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이 사랑이 오늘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 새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동일한 은혜로 부어지게 하여 주셔서 이 믿음의 고백으로 먼저 주님의 것을 드릴 때 그 후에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며 성도의 길을 오롯하게 걸어가 승리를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신 하나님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